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건희 여사가 그 자신의 이 증권 계좌를 내가 직접 운용했습니다. 이렇게 지난번 7월에 있었던 제3의 장소 검찰 조사에서 그렇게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계좌는 주가 조작에 이용당하지 않았고 내가 직접 운영을 했고 그래서 뭐 그 주식 이 조작하는 선수들이 내 계좌를 가지고 장난친 적이 없다. 뭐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한 것이 아닌가. 내가 직접 운용을 했다. 나 모르게 뭐 내 계좌를 가지고 장난치는 측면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내가 계좌를 운용을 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지금 이 주가 조작에 관련된 그 주포들, 플레이어 선수라고 하죠. 이제 이 사람들의 그 유죄 판결문이 있습니다. 그 판결문이 이제 그 언론에 의해서 하나 둘씩 취재가 되고 있는데 거기 보니까 그 주가 조작에 관계했던 한 사람의 그 판결문에 자신이 관리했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양측의 주장이 일단은 정면으로 배치하는 뭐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검찰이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해서 곧 결론을 낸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이제 무혐의 불기소 처분을 한 것은 명품백 수수 의혹과 관련된 거고요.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해서는 아직 검찰이 최종 결론을 내리지 않았는데 지금 김건희 여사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동남아 순방 중에 있죠. 11일 날 이제 귀국을 할 예정인데 아무튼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 도이치모터스 그 주포들의 판결문이 입수가 돼서 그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요. 우리나라 사법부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이미 내렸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입니다. 검찰 측 주장도 아니고 김건희 여사 쪽 주장도 아니고 재판부 판사의 그 판결문에 적시된 내용이기 때문에 전혀 다른 차원의 무게를 갖는 겁니다.
내용을 보겠습니다. 도이치 핵심 인물의 판결문에서 확인이 됐다. 김건희 여사 이름이 32번 등장한다. 2010년 11월 통정매매 맞다. 통정매매라고 하는 것은 서로 짜고 치는 고스톱. 서로 내가 매돌 며칠 몇 시에 주식을 팔겠다 내놓을 테니 그것을 당신이 얼른 사시오. 또 뭐 내가 내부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 할 터이니 당신이 어떻게 하시오. 이렇게 하는 거래를 통정매매라고 합니다. 그때 그 실행 역할을 했던 중심 핵심 인물 김모 씨, 이제 이겁니다. 이게 이제 판결문에 나와 있습니다. 검찰에 진술을 했는데 재판부가 이것을 그렇습니다. 증거로 채택을 해서 판결문에 적시를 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윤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 명의 계좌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활용됐다는 사실이 또 다른 판결문에서 확인이 됐다. 이 판결문에는 김 여사 명의 계좌는 내가 관리했다는 2차 주가 조작 주포 김씨 검찰 진술이 있다. 2차 주가 조작 작전 시기 2010년 10월, 2012년 12월 이 시기는 재판부가 공소시효가 남아있어서 유죄로 판단한 때다. 김씨 진술은 김건희 여사가 지난 7월 검찰 조사에서 2010년 5월 이후 주식 계좌를 직접 운영했다라고 진술한 것과 정면으로 배치가 된다. 경향신문이 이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핵심 인물 중 한 명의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임원 민모 씨 이제 1심 판결문을 이제 입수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 1심 판결문은 작년 10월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1년 전 우리나라 사법부 재판부의 판단인 겁니다. 2차 주가 조작 작전 시기 김 여사 계좌에 대한 관리 운용 주체가 뚜렷하게 판결문에 나온다. 주포인 김 씨가 검찰 조사에서 자신이 김 여사 계좌를 관리했다고 언급한 기록이다. 판결문에는 김 여사 이름이 32번 등장한다. 블랙펄 인베스트는 김 여사 계좌를 관리한 회사다.
여기에 이 민 씨라는 사람은 김여사 명의의 증권 계좌 인출액, 잔액, 매각 주식 수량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적히는 거죠. 네. 이걸 적은 김건희 파일을 만들어서 시세 조종에 이용했다고 알려진 인물이다. 이 민 씨라는 사람, 그러니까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수사 당시 미국으로 도피했다가 체포돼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 등과 별도로 재판을 받았고 지난 10월 1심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3년, 벌금 1억 5천만 원을 선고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블랙펄 인베스트, 블랙, 검다, 펄, 진주, 그러니까 검은 우리말로 옮기면은요, 검은 진주 투자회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검은 진주 투자회사. 여기 대표였던 사람은 이종호라는 사람입니다. 해병대 출신 이종호. 뭐 일설에서는 뭐 김건희 여사가 오빠, 오라버니 이렇게 불렀다는 그 이종호라는 사람. 이제 그 사람이 이 블랙펄 인베스트의 대표. 그리고 지금 이 판결문이 인용되고 있는 이 민 씨는 거기에 임원. 그리고 이제 김 씨라는 사람은 그것을 실행을 했던 주포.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블랙펄 인베스트의 이종호라는 사람은 이 주가 조작뿐만 아니라 그 해병대원 수사 외압의 핵심 인물로 지금 지목되어 있는 사람이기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의혹, 도이치모터스와 해병대원 수사 외압 양쪽에 다 등장하는 핵심 인물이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 이종호라는 사람이고, 그 이종호 대표 밑에서 일했던 민씨, 블랙펄 인베스트의 임원, 이제 이 사람의 판결문이 1년 만에 이제 언론에 입수가 됐는데, 그 판결문에 이 판결문은 판사가 쓴 거죠. 김 씨가 검찰 조사에서 김 여사를 여러 차례 거론하면서 주식 거래가 이루어진 배경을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 이 김 씨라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느냐? 2011년 1월 범행에 활용한 김건희 여사의 DS증권 계좌에 내가 관리한 계좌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미래에셋 증권 계좌를 통해 이루어진 매도 주문 거래, 이것에 대해서도 통정매매, 서로 짜고 매매하는 행위가 맞다라고 진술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 조작 이제 불기소하는 쪽으로 지금 가닥을 잡은 검찰 곧 발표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공정성 논란이 불가피하다 이런 겁니다. 김건희 여사 명의의 계좌 관리를 직접 언급한 건 김 씨뿐만이 아니다. 권오수 전 회장도 블랙펄 인베스트 전 대표 이종호 씨를 거쳐서 김 씨가 관리하는 것을 알게 됐다 라고 진술한 것이 이 판결문에도 나온다 이런 겁니다. 이 같은 구체적인 진술과 민 씨가 이 씨, 김 씨, 이종호, 그 다음에 김모 씨하고 주고받은 주식 매수 주문 체결 관련 문자 메시지 등을 종합해서 재판부는 김건희 여사 명의의 계좌 3개, DS증권, 미래에셋증권, 대신증권 이 3개의 계좌가 시세조종 범행, 이 시세조종을 판결문에는 시세조종이라고 적는데요. 언론에는 주가 조작이라고 표현되는 바로 그 대목입니다. 이 범행에 동원된 계좌로 봄이 상당하다라는 게 이제 판결문 문구입니다. 그런데 이는 이제 김 씨의 이런 말은 김건희 여사가 석 달 전에 지난 7월 검찰 조사에서 2010년 5월 이후 주식 계좌를 직접 운용을 했다라는 취지로 진술한 것과 정면으로 배치가 된다 이겁니다. 지난 7월에 김 여사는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2부 대면 조사에서 재판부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동원됐다고 판단한 본인 명의의 주식 계좌를 직접 운용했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다. 자, 이 엇갈린 진술들 사이에 김건희 여사가 주가 조작 범행을 실제로 인지, 알고 있었느냐? 그 여부는 현재 진행 중인 검찰의 김 여사 연루 의혹 수사에서 중요한 지점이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제 이 부분인데요. 인지 여부, 알고 있었느냐? 김건희 여사가 방조했느냐? 이 방조 혐의도 이런 계좌를 가지고 있었던 전주 손모 씨가 지난번 항소심에서 이미 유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김 여사가 알고 있었다, 모르고 있었다, 이 여부에 대한 판단이 지금 아주 중요한 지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방조, 알고 있으면서도 가만 놔두는 것, 이것도 유죄다라고 우리 사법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제 김건희 여사는 이 지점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검찰은 불공정 논란을 피하면서 어떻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인지, 이제 이겁니다. 검찰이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연루 의혹에 대해 불기소 처분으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같은 엇갈린 진술들은 향후 검찰 수사에 대한 공정성 시비와 부실 수사 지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이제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